자, 그냥 이 값이 실근을 가져야 되는데요. 실근을 가지려면 이거 누가 봐도 얘를 t로 치환하면 이거 플러스 값 아니에요. 그러니까 얘는 t제곱 마이너스 2가 아니라 t제곱 플러스 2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t로 치환하면 이거 양변 제곱시키면 4x 플러스 4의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가 t제곱이 돼서 이렇게 넘어 t제곱 플러스 2가 돼요. 자, 그럼 t제곱 플러스 2에다가 플러스 at 플러스 7이 되고, 자, 그럼 t제곱 플러스 at에다가 플러스 9는 0이 되는데 실근을 가져야 된대요. 실근. 그러니까 실근을 가지려면 어차피 이 2의 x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x가 t값은 실수값을 가질 수 있잖아. 그러면 여기서 판디가 당연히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a가 작은 것보다 작거나 같고 a가 큰 것보다 크거나 같다. 양수 a의 최소값이니까 이걸 6이 최소값이죠. 그래서 이걸 제곱시키면 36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